안녕하세요. 하루를 여는 하늘의 귀한 양식 만나방송의 박종현 목사입니다. 9월 30번째 날 아침 성도님들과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디모데전서 4장 1절부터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성령이 밝히 말씀하시기를 후일에 어떤 사람들이 믿음에서 떠나 미혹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따르리라 하셨으니 자기 양심이 화인을 맞아서 외식함으로 거짓말하는 자들이라. 혼인을 금하고 어떤 음식물은 먹지 말라고 할 터이나 음식물은 하나님이 지으신 바니 믿는 자들과 진리를 아는 자들이 감사함으로 받을 것이니라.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하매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짐이라. 성령께서 밝히 말씀하시기를 나중에 어떤 사람들이 믿음에서 떠나 미혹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따를 것이다 라고 하셨다는 것입니다. 이 사람들은 자기 양심의 화인을 맞아가지고 외식함으로 거짓말하는 자들이라 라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분명히 말씀하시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성령님을 통해서 말씀하신 것이죠. 예수 믿는 믿음에서 떠나가지고 미혹과 악한 영들의 가르침을 따르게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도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교회 다니다가 이단에 빠지는 경우 있죠. 사이비에 빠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악한 영들 자꾸 예수 믿는 자들 미혹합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믿음에서 떠나게 만듭니다. 그러기 때문에 교회 다닐 때 안심하지 말아야 됩니다. 나부터 예수님을 성령을 통해서 확실히 체험해야 됩니다. 내가 죄인인 것을 깊이 깨닫고 회개하는 체험이 있어야 되고요. 예수께서 내 죄를 담당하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어느 누가 아니라 성령으로 말미암아 말씀을 근거로 해서 분명히 체험하고 믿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교회에 와서 봉사하고 예배한다고 안심하지 마시고요. 가족들이나 성도님들 다시 한번 예수님을 체험했는가, 예수님을 만났는가 아닌가, 이것을 점검하고 분명히 해야 될 것입니다. 이것이 분명하지 않으면 어느 순간에 미혹하고 역사하는 이 악한 영들의 유혹을 받아가지고요, 믿음에서 떠날 수가 있습니다. 교회를 옮겨서 다른 곳에 가서 신앙생활 제대로 하면 좋은데 그것이 아니라 이단에 빠지는 경우 어떻게 되겠습니까?
너무 안타까운 일이죠. 그런데 이 당시에 이런 사람들이 있었는데 이들이 어떤 것을 주장했냐면 혼인을 금하고 어떤 음식물은 먹지 말라라고 했다는 것입니다. 왜 혼인을 금했을까요? 이게 영지주의자들의 특징인데요. 영은 거룩하고 육은 더럽다. 이렇게 생각했던 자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육신의 관계를 통해서 자녀를 낳고 부부가 함께 사는 거 타락하고 더러운 것이라고 여긴 것입니다. 제가 젊었을 때도요, 한참 은혜 받고 충만하면 결혼은 하지 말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 저도 했었습니다. 부부간의 성적인 관계, 당연히 하나님 안에서 아름답고 귀한 것인데 그걸 통해서 자녀를 얻는 것인데요. 그것을 정욕적인 것이라고 생각하고 죄악시했던 기억도 있습니다. 저뿐만이 아니라 대부분의 뜨거운 믿음을 가졌던 젊은이들이 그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요, 이렇게 혼인을 금하고 자녀 출생하는 거 당연히 금하고 이것이 옳고 거룩한 것이라고 하나님의 뜻이라고 가르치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었던 거죠. 이게 얼마나 잘못된 겁니까? 또 어떤 음식은 먹지 말아야 된다. 어떤 음식은 먹어야 된다. 구약의 음식물을 구별해서 가르쳤는데 그것을 예수 믿고 구원받은 신약교회 성도들 안에서 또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구약을 근거로 주장했는지 아니면 다른 것을 근거로 해서 주장했는지 모르겠지만 음식은 하나님이 주신 거 아닙니까? 성경에도 있는 것처럼 믿는 자들이 기도하고 감사함으로 먹어야 될 것이 음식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지으신 것은 선하기 때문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식사할 때마다 기도를 하죠. 첫 번째 기도가 뭡니까? 이 양식을 주신 것을 감사하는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거 감사하고 그 음식을 통해서 우리가 건강을 유지하고 일상생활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되는 혼인을 금하고 어떤 음식물은 먹지 말라고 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은 양심이 화인 맞고 외식함으로 거짓말하는 자들이라고 했습니다. 양심이 화인 맞으니까 예수님을 부인하고 떠난 거죠. 왜 외식한다고 했습니까? 믿음 없는 자들인데 믿음이 있는 체하고, 신령하지 않은데 신령한 체하고, 틀린 말 하는데 자기들은 맞다고 생각하니까 영적인 외식.
하나님 말씀을 빙자해가지고 다른 교훈, 거짓말을 주장하고 가르치는 거짓 교사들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성경을 잘 가르치고 배워야 됩니다. 성경에 있으면 받아들이고 없으면 거부해야 됩니다. 자극적인 말, 새로운 말, 이 말로 교묘하게 성경을 가르치는 것 같지만 다른 교훈을 가지고 미혹하는 사람들 지금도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으니까 우리가 깨어서 성경 잘 보고 하나님 잘 믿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 중에는요, 이단에 빠지는 일이 없도록 하시고 이 땅에 사는 동안에 하나님 말씀 잘 듣고 배우고 가르치고 그 말씀 안에 분명히 서서 악한 영들이 도리어 무서워서 떠나가고 거룩한 영들이 와서 돕고 성령님도 갈수록 밝히 주장하시고 가르치시고 깨닫게 하시는 신령한 심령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먹고 살기 어렵다고 낙심하고 좌절하고 괴로워하기만 하면 성령의 인도하심을 제대로 못 받고 자극적이고 귀에 들어오는 미혹의 영을 우리가 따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단으로 빠져나가고 있는데 우리는 정신 차려서 진리의 말씀에 굳건히 서는 신앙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깨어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 꼭 붙들고 묵상하며 나갈 때 그 말씀으로 위로받고 힘을 얻고 담대함을 얻어서 미혹하는 것들이 떠나가고 더러운 귀신도 떠나가고 거룩한 영들이 돕고 성령은 더 강력하게 도우시는 선명한 사람, 분명한 앞날, 확신 가운데 살고 일하는 모든 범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